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코로로 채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거 프로그램 해가지고 친구가 추천을 돌렸는데 이거 읽으면은 이해된다고 그랬는데 뭔가 하나도 모르겠는데 이거 뭐 얘기하는 거야 이게? <laughs> 이거 어떻게 알아? 뭐야 이거? 아까 거랑 이거랑 다른 코드인데 아까 거는 이제 아이디 있잖아요. 여러분들이 써주신 아이디 겹치잖아. 한 분이 이제 다양하게 한 분만 써주시는 분도 있고 열 분만 써주시는 분도 있고, 그래서 이 동일한 아이디를 하나로 묶는 거. 그리고 이거는 하나로 묶으면은 이제 그거를 취합해가지고 룰렛, 이건 룰렛 코드죠. 브이비에이 코드. 룰렛을 돌리는 거지. 이건 더 모르겠네. <laughs> 뭐라고 쓴 거야? 아니, 이런 코드를 쓰나봐. 이것도 보면 알 거라고 그랬는데 더 모르겠는데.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, 룰렛이. <laughs> 신기하다. 완전히 다른 세계야. 제가 하나도 모르는 세계. 네, 그래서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제가 직접 하는 거는 거의 포기하고 집에 오기로 했었는데 못하고 친구가 해줬습니다. 그래서 당첨자를 보내왔는데 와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대박. 와! <laughs> 유튜브 아이디 멸통님 축하드립니다. 휴즈펫 드릴 테니까 연락 꼭 주세요. 보시면은 잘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래서 어, 이번에 휴즈펫 이천 명 기념해가지고 드렸는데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 다시 후원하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구독자 삼천 명 달성 시 추첨으로 휴즈펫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기대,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이천오백 명 달성 시는 추첨으로 제가 갖고 있는 전재산을 드리도록 하니까요. 많은 시참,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잘 부탁드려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바이바이. 뿅.